진짜 근데 진짜 멋있어요. 조명을 아무렇게나 먹여도 멋있어. 이런 느낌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생각하고 있다가 카메라를 툭 본다거나 그런 느낌으로 가볼게요. 손이 얼굴 쪽으로 한 번만 가볼게요. 좋아요. 거기서 카메라 시선 한 번. 요런 뮤직비디오가 있는데 막 하얀 벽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아이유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있고요 그런 거 <laughs> 그럼 거기서 갸우뚱 살짝 굿 꽃을 써볼까요? 어 웃는 거 좋은데요? 한꺼번에 쓰실 줄 알았더니 한성씨 쓰시네요. 약간 열장 넘기면서 그 다른 느낌. 이건 조금 귀엽게 가볼게. 약간 옆으로 기댄 느낌? 응. 음. 자유롭게. 요거 끝! 아, 네. 끝났습니다.